비율로 본다면 1%도 안 되는 가격 인상인데요. 이 비율로 국내 가격을 예상해 보았습니다. 안녕하세요, RAPTOR입니다. 오늘은 갤럭시 Z 플립4에 대한 새로운 소식을 가지고 왔습니다. 루머 총정리를 한 영상을 내보낸 지도 얼마 안 된 것 같은데요. 그 사이에 새롭게 추가된 소식들이 몇 가지 있습니다. 자, 먼저 언팩 일정과 디자인입니다. 드디어 7월 20일 언팩 초대장을 발송했습니다. 그리고 유튜브 삼성전자 공식 채널에서도 영상을 공개했고요. 영상을 보시면 역시 갤럭시 Z 폴드 4는 실루엣만 잠깐 나오고요. Z 플립 4는 측면 모습은 거의 공개되었다고 봐도 될 듯 합니다. 여기서 잘 보시면 Z 플립 4가 접해 있을 때 힌지 부분의 틈은 전작과 큰 차이가 없는 것 같은데요. 힌지의 구조를 단순화해서 힌지 부분의 틈을 많이 줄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역시 쉽지 않네요. 한 가지 기대를 걸어보는 것은 펼쳤을 때 주름이라도 줄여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Z 플립 4의 메인 색상이 퍼플 색상인 것을 알 수 있고요. 전원 버튼 겸 지문 센서가 전작인 Z 플립 3에 비해서 더 커진 것을 볼 수 있고요. 후면부 엣지 부분이 전작보다 더 각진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카메라 부분의 카툭튀가 전작 대비 심해진 것으로 봐서 카메라 부분도 업그레이드 될 듯 합니다. 그리고 7월 26일 온리크에서 유출된 공식 렌더링 사진을 공개했습니다. 사진을 보면 대표 색상이 4가지로 출시되었는데요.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메인 색상은 보라 퍼플 색상입니다. 블루 색상과 핑크 골드 색상은 Z 플립 3 삼성전자닷컴에서 구매할 수 있는 전용 색상과 거의 동일한 것으로 보이고요. 그리고 그라파이트 색상은 Z 플립 3에서 블랙 색상과 그레이 색상 중간 정도 되는 색상 같습니다. 저희 추측으로는 Z 플립 3에서 인기 있었던 색상만 다 모아놓은 느낌이고요. 아무래도 여성분들은 보라 퍼플 색상과 핑크 골드 색상을 많이 구매하실 듯 합니다. 자, 그리고 용량입니다. 전작인 갤럭시 Z 플립 3는 256GB 단일 모델만 출시했죠. 거기에 마이크로 SD 카드를 지원하지 않기 때문에 용량이 부족하다고 느끼는 분들이 많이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번에 512GB 모델이 추가될 수 있다는 루머가 있습니다. 확정은 아니고요. 그런데 가능성이 매우 높을 것으로 보입니다. 만약 확실하다면 갤럭시 Z 플립 최초로 512GB 용량이 적용되는 것이고요. 다음은 출시일과 가격입니다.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언팩은 8월 10일에 진행을 하고요. 미국 같은 경우는 8월 10일이나 8월 11일 바로 사전 예약을 진행할 것으로 보이고요. 한국 같은 경우 8월 16일부터 8월 22일까지 사전 예약을 진행할 것으로 보입니다. 제품 출시는 8월 26일에 할 것으로 보입니다. 거의 확정이라고 보셔도 무방할 듯 하고요. 그리고 문제는 가격인데요. 저번 영상인 루머 총정리 편에서 소폭 하락한 110만원대에 출시할 것이라고 했는데요. 가능성이 조금 낮을 것으로 보입니다. 왜냐하면 현재 유럽 출시 가격이 유출되었는데요. 일단 256GB 가격이 전작 대비 소폭 오른 가격으로 출시된다고 합니다. 전작인 Z 플립3는 1149유로였지만 Z 플립4는 1160유로로 출시된다고 합니다. 유출된 가격이라서 거의 확정이라고 보셔도 될 듯 하고요. 아마도 글로벌 인플레이션과 급격한 원자재값 상승으로 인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렇게 되면 국내 출시 가격에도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이는데요. 비율로 본다면 1%도 안 되는 가격 인상인데요. 이 비율로 국내 가격을 예상해 보았습니다. 전작인 Z 플립3 국내 출시 가격이 125만 4천원이었는데요. 1%의 가격 인상을 적용하면 126만 6천원이라는 가격이 나옵니다. 천 단위는 절사한 가격이고요. 그러면 512GB 용량은 대략 139만 9천원 가격으로 출시할 가능성이 매우 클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럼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언팩 초대장 영상을 통해서 디자인과 일부 성능까지 유추해 봤는데요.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 일단 AP도 TSMC에서 제작한 AP가 들어가고요. 여기에 업그레이드된 카메라까지 기대가 됩니다. 무엇보다 제가 좋아하는 색상인 퍼플 색상까지 나와서 더욱 마음에 들고요. 디자인은 큰 변화 없이 성능과 기능적인 면을 업그레이드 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상으로 갤럭시 Z 플립4에 대한 새로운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그리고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